안녕하세요. 행복한 포용 토끼땅콩입니다. 제가 지난번에 직접 우편을 갖다 줬던 담비한테서 우편이 왔습니다. 이거는 이제 교환하기로 해서 담비가 보내준 거고, 제가 보낸 건 그날 직접 갖다 줘서 이미 도착을 해 있는 상태죠. 한번 뜯어볼게요. 어떤 예쁜 귀여운 스티커가 왔을지 기대돼요. 칼질은 왜 했지? <laughs> 아무튼 상하지 말라고 봉투에다 봉투를 또 싸서 줬어요. 담비야 정말 고마워. 그리고 <gasps> 와, 정말 예쁘게 꾸며서 줬어요. 이거는 진아님 인스 같은데 정말 부럽기도 하고 전 이렇게 예쁘게 못 꾸미거든요. 이거는 수봉을 뜯어서 버리고 싶지 않은데 어떡하죠? 정말 조심해서 뜯어볼게요. 정말 다행이에요. 한번 물품들을 볼게요. 담비가 보내주기로 한 스티커가 많이 왔어요. 이거는 누가 그리신 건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귀여워요. 그리고 제가 갖고 싶어 했던 인물 인스 편지도 있네요. 꽃 리스 스티커가 들어있어요. 이런 거 독구하기 정말 좋을 것 같은데 고마워. 그리고 당근이 좋아 마감용 스티커. 이거 붙어있던 거죠? 제가 이름도 토끼 땅콩인데 토끼를 좋아합니다. 토끼 좋아. 그리고 편지글. 꽃 좋아한다고 해서 꽃 인스 소량 넣어봤어. 고마워. 귀엽네요. 근데 이거 읽어도 되나? 한번 읽어볼게요. 토끼 탕콩. <laughs> 내용을 공개해도 되는지는 몰라서 일단 공개는 안 할게요. 근데 이름을 토끼 땅콩이 아니고 토끼 탕콩이라고 <laughs> 적어줬어요. <laughs> 담비 때문에 요 며칠 즐거운 일이 많은데 아무튼 정말 즐거운 교환 후기였습니다. 담비야 정말 고맙고 <laughs> 봐주신 여러분들도 감사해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